강아지 신부전 대처방법과 사료 및 음식 먹이는 방법. 수의학박사 닥터엠의 강아지119. 박사님, 안녕하세요. 11살 말티즈 여아를 키우고 있어요. 우리 강아지는 5년 전 일주일간 진통소염제를 먹고 다음 다뇨 증상이 생겨서 혈액검사를 했더니 신장 수치가 정상 범위보다 조금 올라 그때부터 신장 처방식 사료를 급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6개월에 한 번씩 종합건강검진을 받고 있는데요. 동물병원에서는 초음파 등 종합소견상 나중을 위해 신장 건강을 관리할 필요성이 있다며 계속 처방식 사료만을 급여하라 하셨습니다. 문제는 아이가 몇 년 전부터 방광염이 자꾸 발생해 항생제를 먹였고 그로 인해 위장장애가 생겼는지 그때마다 사료를 거부하고 몇 일씩 제대로 먹지 않곤 했는데요. 이때 혈액검사를 하면 신장 수치가 조금씩 정상 범위를 벗어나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최근 신장 수치 검사에서는 BUN이 20.6, 크레아티닌이 1.6이었습니다. 현재 가장 큰 걱정은 신장 처방식 사료를 잘 먹지 않는 것인데요. 저희 강아지에게 신장 처방식 사료만 먹여야 하는 건가요? 만약 일반 사료 중에서 먹인다면 어떤 것을 먹여야 하는지와 또 신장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 진작 박사님을 알았다면 우리 강아지가 훨씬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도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많네요. 인터넷 좀 찾아보면 수의학 박사님께서 빠르고 친절하게 직접 상담해 주시는 곳이 있는데 왜 몰랐는지 제 자신이 원망스러운데요. 앞으로 박사님께 상담 자주 드려도 될까요? 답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키우시면서 동물병원 문턱이 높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비용을 지불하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지만 의료 서비스의 특성상 사용자가 약자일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 수의학 박사 닥터엠의 홈페이지인 우리펫닷컴에서 누구에게나 무료로 상담을 해주고 있는 것이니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라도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물병원에 따라 처방식 사료를 계속 먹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요. 잘 먹지 않는 처방식 사료를 먹이시느라 애를 먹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처방식 사료라는 것이 질병의 치료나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절대적으로 먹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신장기능 수치 중 크레아티닌이 정상을 약간 초과하고 있지만 BUN 수치가 정상이기 때문에 신부전이 많이 진행됐거나 위험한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강아지 나이가 10세를 넘어 노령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신장 건강에 신경을 써주셔야 할 때긴 합니다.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수치인 BUN, 크레아티닌은 신장 실질 세포가 기능을 상실해 노폐물 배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혈중 노폐물 수치가 증가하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들 수치가 신장 기능의 75% 이상이 상실됐을 때부터 정상을 초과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신장 수치가 정상을 초과했을 때는 이미 상당 부분의 신장이 기능을 상실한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하면 회복이나 재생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큰 문제입니다. 특히 노령견의 신장 수치가 정상을 초과했다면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앞으로 신장세포가 점점 더 기능을 상실할 가능성이 있고 무엇보다 노령견한테서 많이 발병하는 심정력에 이뇨제가 기본적으로 처방되기 때문입니다. 이뇨제를 장기간 사용하면 신장세포가 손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심장병이 발병해도 이뇨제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선 신장세포가 해가 될 수 있는 요인을 최소화해야 하는데요. 방광염 치료를 위해 지속적으로 사용하신다는 항생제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항생제 중에는 신장세포의 독성을 나타내는 것들이 있으며 스테로이드를 함께 사용한다면 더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 방광염 치료 시 항생제 선택에 신중을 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강아지 신장세포는 파괴나 손상을 입으면 재생이나 회복이 되지 않지만 더 이상의 파괴나 손상을 막거나 줄여주면 나머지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이 잘 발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강아지 신장세포를 보호하기 위한 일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음식 먹이는 게 중요한데요. 강아지가 섭취하는 음식에 장에서 흡수되면 강아지 신장에 해가 되는 물질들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음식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신장유해 물질인데요. 육류가 인이 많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신장이 좋지 않은 강아지에게는 육류를 적게 먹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단백질 소화 과정에 생성되는 요소나 암모니아 등도 장에서 흡수돼 신장에 도달하면 신장세포에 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신장이 좋지 않은 강아지라면 단백질 섭취를 줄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강아지 신장 처방식 사료는 이런 기준에 맞게 만든 사료인데요. 강아지가 처방식 사료를 잘 먹는다면 먹이면 되겠지만 잘 먹지 않는다면 억지로 먹일 필요는 없으며 일반 사료 중에 단백질 함량이 25% 이하이고 인 함량은 0.4%보다 낮거나 근접한 사료를 먹이면 되는 것입니다. 일반 사료 중 단백질 함량과 인 함량이 좀 낮은 사료를 먹이시는 것 이외에 신장 기능성 영양제를 먹이면 신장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는데요. 신장세포를 보호하는 기능성 성분과 함께 장에서 인과 결합해 배출시킬 수 있는 성분과 음식물 소화 과정에 생성되는 요소나 암모니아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능성 성분 등으로 구성된 강아지 신장 영양제 닥터앤 레나를 먹이시면 강아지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방광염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소변을 오래 참게 하지 않는 것과 소변을 약산성으로 만들어 세균 증식을 억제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강아지요로 기능성 영양제 닥터앤 유리나리가 이런 목적에 맞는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